안녕하세요. 아공키공입니다. BPM Tapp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기능이냐라고 하면 Try BPM Tapper라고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기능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 기능이고요. 제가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지금 치고 있는 박자가 몇 박자인지 알려주는 기능인 겁니다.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. 이 박자가 87bpm으로 계산이 된다라고 해서 BPM을 계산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악이 어느 정도의 박자인지 BPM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 내가 이 음을 만들고 싶은데 이거는 몇 BPM이지? 라고 생각이 들 때 사용하기 좋은 느낌입니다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쿵, 쿵, 짝, 짝, 쿵, 짝, 짝, 쿵, 짝, 짝, 쿵, 짝, 짝 하면 요거는 46bpm이라고 합니다. 재미있는 기능이네요.